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이 롱 핌플 ox 러버로 커트를 찍어보내기 위해서는 스윙 방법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스윙 방법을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평소에 뭐 밀거나 뭐 푸시하거나 이런 타법에서 또 벗어나야 되고, 또 이걸 효-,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순간적으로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찍어보내기 때문에 뭐 손목이 약, 약하시거나 뭐 엘보가 있거나 어깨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걸 연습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 스윙은 작고 간결해야 돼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찍어보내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스윙 자체가 이렇게 크면 클수록 공과의 접촉 시간이 길어서 커트가 안 찍히고 공이 미끄러져서 역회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작게 이렇게 끊어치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이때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찍으면서 반드시 뒤로 빼는 이렇게 마이너스 스윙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스윙 형태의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래야만이 공과의 접촉 시간을 최소화할 수가 있고, 그리고 공에 순간적으로 내가 찍는 임팩트를 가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공이 오면은 순간적으로 이렇게 찍는다는 것은 많은 연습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회원들하고도 연습하셔도 되고요. 레슨 받을 때 코치 선생님한테 커트성 이거 찍어보내는 저 레슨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거를 또 연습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타점인데, 타점은 처음에 숙달되기 전에는 정점이나 정점에서 약간 뒤에서 하시면 되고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숙달이 되면 이거를 정점에서 할 수도 있고, 정점보다 한 박자 빠르게 할 수도 있고, 또 정점보다 약간 뒤에서 수비수 형태를 가미해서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건 차후 문제니까 일단 정점에서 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라켓 각도겠죠. 왜?
이제 하회전이 가미된 횡회전 서비스잖아요. 그리고 이게 순수하게 하회전이 더 강하게, 강하게 올 수가 있고 또 횡회전이 더 강하게 올 수가 있고 상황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많이 지키고 어떤 사람은 조금 지키고 또 공 길이가 짧게 오느냐 길게 들어오느냐 이거에 따라서 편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각도 잡기가 좀 애매한데 그래도 이 어떨 때 보면 공이 뭐 붕 떠갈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네트에 걸릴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실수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나 공이 약간 떠가도 이거는 정상이에요. 왜? 순간적으로 찍으면은, 찍으면 이게 공이 약간 뜨게 돼 있거든요. 물론 이제 쭉 깔려 들어갈 수도 있고 뭐 다양한 구질이 나오는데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실수를 두려워하지도 마시고 내가 이렇게 보냈더니 덜 찍혀서 상대방이 뭐 빵 치더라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하나의 과정이니까 그런 것을 다 겪으면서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하시는 방법을 몸에 익히시면 이제 나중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얼마든지 딱 찍어 보낼 수 있고 이렇게 찍어 보냈을 때 상대방들은 무의식적으로 반응을 하거든요. 왜? 제가 이거 즐겨, 사-, 즐겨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저희 클럽은 다 롱을 잘 다루니까 제가 또 가끔가다 이제 연습을 할 때 우리 회원들 보면 롱을 굉장히 잘 다루거든요. 처음에는 좀 굉장히 어려워하더니 이제는 뭐 무리한 공격도 안 하고 자꾸 이제 랠리를 끌어가니까 그럴 때 한 번씩 이렇게 딱 찍어주면은 그 롱을 잘 다루는 사람들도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반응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순간적으로 찍어보냈을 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그리고 찍어보내고 그 다음에 스매시로 마무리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효과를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걸 뭐 가끔가다 한 번씩 사용했을 때 내가 조금 뭐 유리할 때 사용할 수가 있고 내가 조금 불리할 때 사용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의 형태가 있지만 이게 여러분들이 게임을 풀어가는데 또 하나의 효과적인 타법으로서 여러분들 몸에 자리매김하는 거니까 반드시 제 연습 동영상을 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순간적으로 찍어보내는 연습을 하셔서 여러분들도 실전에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